상품 변경 시 수정 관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상품 수정 관리를 클릭합니다. 수정할 상품을 선택하고 선택 상품 상태 일괄 입력을 클릭합니다. 기타를 선택합니다. 상품 여러 개를 수정할 경우 상품별 개별 메모 등록하기를 체크하면 다중 입력창으로 변경이 됩니다. 변경할 내용을 입력합니다. 등록을 클릭합니다. 변경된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반영이 됐는지 확인해 봅니다. 쇼핑몰 메인 화면의 상품 수정 리스트를 클릭합니다. 반영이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선택 상품 일괄 품절을 클릭합니다. 변경할 내용을 입력합니다. 등록을 클릭합니다. 변경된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반영이 됐는지 확인해 봅니다. 쇼핑몰 메인 화면의 상품 수정 리스트를 클릭합니다. 반영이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선택 상품 일괄 단종을 클릭합니다. 변경할 내용을 입력합니다. 등록을 클릭합니다. 변경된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반영이 됐는지 확인해 봅니다. 쇼핑몰 메인 화면의 상품 수정 리스트를 클릭합니다. 반영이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선택 상품 일괄 재입고를 클릭합니다. 변경할 내용을 입력합니다.
변경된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반영이 됐는지 확인해 봅니다. 쇼핑몰 메인 화면의 상품 수정 리스트를 클릭합니다. 반영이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엑셀로 수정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검색 결과 상품 엑셀 다운로드를 클릭합니다. 현재 진열로 되어 있는 상품의 판매 여부 항목을 수정합니다. 7번 행은 품절, 8번 행은 기타, 9번 행은 중지로 변경해 보겠습니다. 상품 수정 상태 항목과 변경 후 메모 항목 내용이 일치하게 변경할 내용을 입력합니다. 입력한 내용을 저장합니다. 선택 기본 상품 정보, 엑셀 수정 업로드를 클릭합니다. 수정한 엑셀 파일을 업로드합니다. 업로드가 정상 완료되었습니다. 반영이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반영이 됐는지 확인해 봅니다. 쇼핑몰 메인 화면의 상품 수정 리스트를 클릭합니다. 반영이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개별 등록 버튼을 클릭합니다. 품절을 선택합니다. 변경할 내용을 입력합니다. 등록을 클릭합니다. 변경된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상품 수정 관리를 잘하셔서 판매사의 판매 활동에 지장이 없도록 관리를 잘해주셔야 매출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상품 수정관리 메모 삭제를 클릭합니다. 잘못 입력한 항목을 선택하여 삭제할 수 있습니다. 삭제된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반영이 됐는지 확인해 봅니다. 쇼핑몰 메인 화면의 상품 수정 리스트를 클릭합니다. 삭제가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